여기 혼자 놔둬. 혼자 여기 혼자. 오빠 한 개 먹어. 이거 뭔데? 먹으세요. 먹은데.
수진아, 뿌꾸랑 애견 카페 와서 어때?
왜?
기분을 말해봐봐. 그냥 좋아?
응.
기분이 어떤데? 뿌꾸랑 같이 오고 싶어 했잖아.
네.
응, 맞지?
응.
근데 갑자기 카메라 켰다고 존댓말 한다고?
응.
<laughs>
닦고요.
수진이 뿌꾸 얼만큼 좋아?
오천만이.
엄청 많이 좋아해?
네.
이모는 얼만큼 좋아?
오천, 어, 오천만이, 부끄러, 오천만이.
아, 이모도 엄청 많이 뿌꾸도 엄청 많이 좋아해?
네.
오늘 이모랑 여기 와서 좋아?
네.
같이 안전벨트 해라.
맞아.
<laughs> 그거 안 켰나? 응, 풀어줄게. 자, 옳지.
이제 가자. 빨리 가자.
무섭나?
이모 저거, 저거 다 줘야 돼.
뭐? 어?
저거.
어, 어, 맞네. 뭐지?
나 핑크.
쟤들 무서워?
응. 쟤들, 어, 저, 가야지 예뻐. 머리 여기, 어, 뒤집어 이런 거, 어, 하얗게 예쁘네.
어.
가자. 아, 어떻게 가야 돼? 이모도.
이모도 그려볼까?
이모 앉아서.
어, 아, 앉아서 그릴까?
응.
자, 이모는 뿌꾸를 그려볼게.
응, 뽀뽀.
어, 뿌꾸다.
응.
먹고.
응. 좋았어. 해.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시작.
이거 튀어나오겠어.
응.
오, 아, 귀엽네. 많이 먹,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더 먹는데.
엄청 많이 먹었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잉. <laughs>
먹었고. 먹으세요. 잘 먹었네. 뿌꾸.
<gasps>
여기
어, 땅 밟았다. 다시. 다시.
여기 땅 버려.
여기 땅 밟았다. 다시. 이모는 아까 땅 안 밟았다. 다시. 거기서부터 시작해. 시작. 절로 가야지, 이제. 어.
어디가?
거기 볼. 그 앞에 돌 있네. <laughs> 뭐다. 아, 저거 되겠구만.
못해.
알겠다, 일로 온나. 여기로 밟고, 이제.
제가
어. <laughs> 그거는 땅 한번 밟게 해줄게, 수진아. <laughs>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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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밟고 가, 한번.
음, 이거
어, 땅 밟고 가게 해줄게. 어, 이제 땅 밟으면 안 된다.
있다.
오!
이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